이사야서 61장 영어로 성경 통독 해보겠습니다. The Spirit of the Sovereign Lord. Spirit이 대문자니까 성령님인데 The Sovereign Lord는 주님이신데 Sovereign은 통치하는 다스리는이에요. 그래서 King of Kings죠. King of the Kings. 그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 다스리시는 주님의 영이 is on me, 나에게 있다. 나에게 임하셨다. Because 왜냐하면 뭐하도록 The Lord has anointed me. 주께서 나에게 기름 부으셨기 때문에. 예, 기름 부으시면 성령님이 임하시나 보죠. 임하시나 보죠가 아니라, 아니 왜 이렇게 얘기하냐면 뭐 성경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이건 A는 B입니다 말하고 하기가 조심스러워서 얘기를 했는데 잘못하면 좀 무책임하게 들릴 수도 있겠네요. 하여튼 그런 거예요. 왜 나에게 기름을 부으셨냐면 because 기름 부으셨는데 뭐 하더라? To proclaim, to proclaim 두 개가 있죠. 세 개 있구나. To bind up, to proclaim 선포하라고. 뭐를요? Good news를 누구에게? To the poor, 가난한 자들에게. 그 다음에 싸매도록 뭐를? The broken hearted, 그 마음이 상한 자들을 마음의 상처를 싸매주도록. To proclaim freedom, 자유를 선포하도록. For the captives, 죄수들에게, 갇힌 자들에게. 그리고 여기서 release가 나오는데 release가 풀어주다잖아요. 석방하다. 근데 풀어주도록이 아니라 풀어주는 게, 내가 그 사람들을 직접 풀어주는 게 아니라 예, 석방을 선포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게 proclaim이 두 가지 하는 거예요. 이건 명사예요, 이럴 때는. 그래서 자유와 석방을 선포하라고. From darkness, 어둠으로부터의 석방이죠. For the prisoners, 죄수들에게. <clears throat> 우리가 성경 해석하는 문제는 그냥 목사님들이나 여러분들에게 맡기고, 제가 너무 지금 영어 성경 읽는 시간인데 이런 내용 갖고 막 구구절절히 설교하지 않겠습니다.
To proclaim 또 하나 나왔죠. 네 번째네요. 선포하도록 the year of the Lord's favor. 주님의 이거 favor는 은혜, 사랑, 뭐 호의, 호의 그런 거죠. 그래서 주님의 은혜의 해라고 나왔어요. 이거 은혜, 사랑, 은혜의 해를 선포하도록. 그리고 뭘 선포해요? The day. 선포하는 것도 두 개죠. 여기도 Day of Vengeance, 복수의 날. Of our God, 우리 하나님의 복수의 날을 선포하도록. 그리고 그 기름 부으신 이유가 이게 네 번째인데 이거 다섯 번째네요. To comfort, 안위하도록, 위로하도록, all who 뭐 이거 파랑색, 제가 관계대명사절은 다 파랑색으로 칠하고 있죠. 이때 무슨 생각으로 이랬을까요? 이거 관계대명사절이라서 앞에 있는 all을 꾸며주죠. 이 mourn은 뭐죠? 뭐 애곡하는 자, 슬프이 우는 자 이런 거죠. 요새 찰리 커크라는 사람이 죽었죠. 예, 찰리 커크가 죽어서 모든 미국과 한국의 많은 사람들이 애도하고 있죠. 그런 게 mourn이에요. 어디였더라? 제가 요새 너무 바쁘고 피곤해서 금식하는 거죠. 왜 하나님께서 왜 어떤 사람들은, 아, 여기 있다. 아, 57장. 이거를 최근에 제가 성경 통독을 해서 여기 57장 1절에 보면 의인이 죽을지라도 마음에 두는 자가 없고 진실한 이들이 거두어감을 당할지라도 깨닫는 자가 없도다. 의인들은 악한 자들 앞에서 불리어 가도다. 그들은 평안에 들어갔느니 바른 길로 가는 자들은 그들의 침상에서 편히 쉬리라. 여기요. 1절, 2절. 그러니까 의인이 죽어도 신경 쓰는 사람도 없고 또 진실한 사람이 죽어도 깨닫는 자가 없대요. 그 의인들은 악한 자들 앞에서, 의인들이 악한 자들 앞에서 불려가는 거죠. 이번에도 누군가가 총으로 쏴서 죽었잖아요. 근데 그들은 이제 2절이 중요한데요. 그 2절에 뭐라고 나냐면 그들은 평안에 들어갔느니.
바른 길로 가는 자들은 그들의 침상에서 편히 쉬리라. 이렇게. 여기 이제 킹제임스 흠정역이나 이런 게 뭐냐면 그 의로운 자가 멸망할지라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영어로 보면 to be spared from it, 여기 여기 여기, 아이고, 제가 이게 지금 컴퓨터구나. 뭐냐, 그들은 왜 데려감을 당하냐면 영어로 보면 to be spared from evil, 악한 자들에게서 목숨을 건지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악한 자들에게 괴롭힘을 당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데려가신 거다 이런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그 평안에 들어간다고요. 그래서 평안히 쉰다고요. 그러니까 너무 슬퍼할 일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데려가셔서 편히 쉬게 하시니까. 그러면 여기서 지금 아직 다 못 이룬 일은 누구의 몫이에요? 남아있는 자들의 몫이죠. And provide for those who grieve in Zion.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들에게 제공하기 위해서 to bestow on them. 그들에게 주기 위해서 뭐를? A crown of beauty. 이때 한글 성경에는 뭐라 그랬더라? 뭐라고 나왔더라? 아이고, 제가 이걸 바꿔놨구나. Crown of beauty를 한글 성경에서는 그냥 화관이라고 그랬구나. 이 재를 대신하여 기쁨의 기름, 그게 아닌데. 화관을 주어서, 화관이라는 말도 여기는 없는데 조금 다르게 썼겠네요. 자, 이거 그냥 영어에 나온 대로 하면 그들에게 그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들에게 그 뭐죠? 주기 위해서예요. 뭐를? Crown of beauty, 아름다운 왕관을, 왕관 같은 거. Instead of ashes. Ash는 재죠. 재는 주로 슬플 때 머리에다 막 재를 뿌리잖아요. 그 재 대신에 그 아름다운 미의 아름다운 관을 씌워주기 위해서. 그리고 여기도 instead of를 먼저 보면 이 곡하는 거, 슬픔 대신에 그 기쁨의 기름을 주기 위해서. 아, 이거 그 날짜 이거 61장을 빨리 하려고 막 그동안 발버둥을 쳤는데 못하고 오늘 하는 이유를 알겠네요. 그 찰리 커크 맞죠? 제가 얼핏 봐서 그 사람의 그 애도하고 속상해하고 왜 그런 사람이 죽어야 하나 막 이러는 분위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의 메시지네요. A garment of praise, 그 찬양의 옷을 입혀요. Instead of a spirit of despair, 그 절망의 영 대신에. They will be called, 그들이 불리워질 것이다. Oaks of righteousness, 의의 나무라고. 의의 oaks가 참나무죠. A planting of the Lord. 그 지금 이거 3절 읽으니까 그 찰리 커크 그분이 자꾸 떠오르네요. 제가 이거 준비할 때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었는데, 예, 찰리 커크 맞네요. 지금 3절 읽으니까 그러네요. 그 planting of the Lord, 주님께서 심으신 것, for the display of his splendor, 하나님의 그 아름다우심, 장엄하심을 to the display, 보여주기 위해서 주께서 심으신 것이라고 불려질 것이다. 그 찰리 커크가 지금 그렇게 불리워지고 있죠. They will rebuild, 다시 세워질 것이다. 세울 것이다. The ancient ruins, 폐허를 다시 세울 것이다. And restore, 그리고 이것도 회복할 것이다. The places, 그 장소, long, 오랫동안 devastated, 완전히 파괴되었던 장소를. 아우, 주여. 저는요, 여러분들은 뭐 사실 저는 이거 뭐 구독자도 별로 많지 않고 많이 들어주는 분도 없지만 몇 분만 들어주시지만 아니면 뭐 그 몇 분은 그냥 지나가다 우연히 열어본 경우도 있겠지만 저는 영어로 성경통독 시작할 때는 그냥 의무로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는 그 신학교에서 왜 영어 성경반 하다가 신학교를 제가 이제 졸업하게 되면서 계속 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는 그 신학교 우리 학생들 후배들이나 동기들이 영어 실력이 좀 천차만별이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 진도가 느려서 답답해하고 어떤 사람은 너무 빨라서 버거워해서 제가 일단 진도를 중간에 맞춰서 나가면서 유튜브로 이제 계속 같이 평행해서 수업에 나간 거랑 평행해서 유튜브로 이제 계속 올린 거죠. 그래서 이게 학교 수업이 느려서 답답한 사람은 유튜브를 보시고 먼저 앞서 가시라. 그리고 그 학교, 우리가 이제 서클이었는데, 서클 같은 건데, 영어 성경 서클이었는데, 여기서 하는 게 너무 빨라서 버겁다 그러신 분들은 유튜브를 보면서 복습하시라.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한 거였거든요. 처음엔 그냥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거기에 성경을 쓰거나 성경을 통독을 하거나 그럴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있는데, 이 영어 성경에서는 어떤 은혜를 주실지는 큰 기대는 안 했어요. 그냥 제가 그동안의 경험으로는 영어 성경을 계속하니까 하나님께서 굉장히 영어 잘하는 사람으로 인정받게 해주시더라고요, 주변에. 그래서 영어에 관련된 일을 하게 하시고, 그 영어 성경, 특히 이제 영어 성경에 관련된 일은 그런 걸 뭐 해야 될 일이 있을 때 사람들이 저를 찾고, 그래서 그렇게 봉사를 하게 되고, 봉사하다 보니까 더 늘고 또 좀 그렇게 됐어요. 또 그리고 그런데 여기 선교지에 와서, 특히 선교지에 와서 이거를 계속 중단하지 않고 제가 선교하면서 이거 틈틈이 이 영어 성경 읽기를 계속 하려고 지금 노력을 하는데, 그럴 때마다 한국에 있을 때와는 다른 큰 은혜를 주셔요. 그러니까 어떤 은혜가 주로 크냐면, 응답을 영어 성경에서 거의 100% 응답과 위로와 뭐 이런 것들을 주로 응답, 기도 응답, 또 기도 응, 그 저기 제가 선교지에서 당하는 일들에 대해서 애통해 할 때 위로의 말씀, 이런 것들이 그런 것들을 주로 주셔요. 그래서 오늘도 사실은 이 61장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이고, 하기 전에도 여러 번 읽어보고 또 읽어보고 다시 하고 싶고 나에게 주는 메시지가 뭔가 그랬는데, 예, 막상 이제 예, 녹화를 시작해 보니까 저에게 주는 메시지라기보다는 이번에는 우리 모두에게 주는 메시지네요. They will renew, 그들이 새롭게 할 것이다. The ruined cities. 여기에 지금 그 뭐 정치적인 입장이 좀 다르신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냥 제가 이해되는 대로 말씀드릴게요. 뭐 어차피 여긴 구독자 수도 많지 않고 듣는 분도 많지 않아요. 제가 뭐 누구 눈치 보면서 할 말 못할 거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 우리 나라가 지금 굉장히 그 ruined city고 또 long devastated잖아요. 언젠가부터 가끔 보면은 너무 여러 가지로 사회 구석구석이 망가져 있는데 그 의인들이, 하나님께서 먼저 데려간 의인들, 그런 의인들이 이런 것들을 다 새롭게 해줄 거라는 거죠. That they have been devastated. 그리고 그 뭐냐, 이 that은요 이걸 꾸며주는 거예요. Ruined city. 이게 주어잖아요. 이런 게 주격 관계 대명사죠. 그래서 have been이 완료형이고 be devastated가 수동태예요. 그래서 완료 수동태인데 그 전에 이게 파괴되어졌죠. 수동적으로. 그리고 전에부터 파괴되어져 있는데 그런 상태로 지금 계속 되어 온 거죠. 예, 그걸 나타내는 거예요. have는 과거에 이루어진 일이 지금까지 계속되는 거. be하고 예, pp는 이 사람이 파괴한 게 아니라 파괴되어진 거고, 이건 완전히 파괴하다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되면 파괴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for generation, 이 for는 동안을 나타내고 여러 세대 동안에 이게 파괴되어진 거예요. 그런 ruined cities, 그런 도시들이 파괴된 도시들을 they will renew, 새롭게 할 것이다. 아멘. And strangers, 그리고 나그네들이 will shepherd, shepherd가 이땐 동사로 사용돼서 명사로 shepherd는 목동이죠. 다윗이 shepherd였죠. 근데 이때는 동사로서 뭐 양을 치다 또는 뭐 가축들을 돌보다 이런 동사로 사용됐어요. Your flocks, 너의 그 가축들을 돌볼 것이다. For stranger도 나그네고 foreigner도 나그네 외부인이죠. 다 마찬가지 비슷한 뜻이에요.
Foreigners will work, 일할 것이다. Your fields and vineyard. 그래서 field와 vineyard죠. 여기서 끊는 게 아니라 너의 그 들판과 포도밭을 가꿀 것이다. And you will be called. 그리고 너는 불리워질 것이다. Priest of the Lord. 주님의 제사장이라고. And you will be named. 그리고 너는 이름 붙여질 것이다. Ministers of our God. 주님의 뭐지 이거는 minister 사역 사제 사역자. You will feed on 무엇을 먹고 살 것이다. The wealth of nations 다른 나라들이죠. 그 열방의 부를 먹고 살 것이다. And in their riches 그리고 그들의 부유함으로 you will boast 너는 자랑할 것이다. Instead of your shame 너의 그 shame 수치 대신에 you will receive 받을 것이다. A double portion 두 배나 되는 몫을. Instead of disgrace, disgrace도 뭐 불명예 수치랑 비슷한 말이죠. 불명예 대신에 you will rejoice 너는 기뻐할 것이다. In your inheritance 너의 유산으로 말미암아. And so 그렇게 you will inherit 너는 유산 받을 것이다. A double portion 두 배나 되는 몫을 in your land 너의 땅에서. And everlasting joy 영원한 즐거움 기쁨이 will be yours 너의 것이 될 것이다. 뭐 왜냐하면 I 내가 주인인 내가 love justice 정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아, 이건 오늘날 우리가 참 마음으로 이거 정말 요즘 낙담하고 하나님이 계신데 우리가 그렇게 기도했는데 왜 일이 자꾸 이렇게 되는 거야 하며 절망하고 낙담하고 기죽어 있는 우리들에게 굉장히 힘을 주시는 말씀이네요. 저는 제가 61장 읽을 때마다 여러 가지로 하나님께 위로를 받는데 이런 의미로 해석돼서 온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I hate robbery. 나는 강도를 싫어해. 우리 강도 당하고 있죠, 지금. 국가와 자유와 정의를 강도당하고 있어요. I hate robbery. 강도를 싫어하고 wrongdoing. 잘못 행악하는 것도 싫어한다. 잘못하는 거.
In my faithfulness, 나의 신실함으로 I will reward, 보상할 것이다. My people, 내 백성에게. And make an everlasting covenant, 영원한 언약을 with them, 그들과 맺을 것이다. Oh my God. 너무 감사하네요. Their descendant, 그들의 후손들이 will be known, 알려질 것이다. Among the nations, 그 나라들 중에 and their offspring, 그들의 후손들이 among the people, 이때 people이 s 붙은 민족이란 뜻이 된다 그랬죠. 민족들에게. All who see them, 그들을 보는 모든 사람들이 will acknowledge, acknowledge 알아차리다, 인정하다. That, 이때는 이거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that 이하 전체를 이끄는 접속사죠. 이럴 때는 that 이하를 인정할 것이다. They are a people. 이때도 관사 이렇게 붙이면 민족이에요. The Lord has blessed. 주께서 복 주신 민족이라는 것을. 아이고 감사. 할렐루야. I delight. 나는 기뻐한다. Greatly 매우 in the Lord. 주님 안에서 my soul 나의 혼이 rejoice, rejoices, delight나 뭐 rejoices나 마찬가지인데 my 혼은 3인칭 단수라서 s가 붙고 I는 1인칭이라서 s가 안 붙은 거죠. In my God, 나의 하나님 안에서 나의 혼이 기뻐한다. For 왜냐하면 He has clothed me, 그가 나를 입히셨어요. 뭐로? With garments of salvation, 구원의 옷으로. And arrayed, arrayed는 원래는 배열하다, 소집하다 또는 명사로 배열, 소집 이런 게 있는데 여기서는 차려 입히다라는 뜻으로 사용되어졌어요. 나를 차려 입히셔요. clothe랑 같은 뜻이죠. In a robe of, robe도 옷이죠. garment도 옷이고. Of his righteousness, 그의 의의, 그러니까 구원의 옷 또는 의의 옷으로 나를 입히시는 거예요. As a bridegroom adorns, adorn 그러면은 장식하다. His head like a priest, 자기 머리를 제사장처럼 이렇게 장식하는 것과 같이 또 as a bride, 신부가 adorns herself, 자기 자신을 with her jewels, 그 자기 보석으로 장식하는 것처럼 주님께서 나를 구원의 옷과 의의 옷으로 입히신다는 거예요. 차려 입히신다는 거. For as the soil, 뭐뭐처럼 흙이 makes the sprout, 싹을 come up, 올라오게 하는 것, 싹트게 하는 것처럼 and the garden, 그리고 밭이 causes seeds, 씨앗들이 to grow, 자라도록 하는 것. cause는 뭐, 뭐뭐 하게 하다 이런 거죠. 그렇게 the sovereign Lord, 주께서 다스리시는 주께서 will make A, 이게 A고 이게 B예요. Make A B, A를 B하게 한다. Righteousness and praise, 의와 찬송이 spring up, 이것도 뭐 come up, spring up, 솟아오르게 하신다. Will 솟아오르게 하실 것이다. Will make는 뭐뭐 하게 하다. Before all nations, 모든 민족들 앞에서 라는 굉장히 은혜롭고 의미 있는 말, 시적절한 위로와 은혜의 말씀이었습니다. 이게 여태까지는 항상 저 개인한테 주시는 말씀이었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우리 모두에게 주는 말씀이네요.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